트롯 올스타 게임에서 폭발한 충격의 순간. 박지현 전미령의 Ugly Love 합창. 손을 맞잡은 장면의 스튜디오 초토화. 이천이십오 년 팔월 티비조선 트롯 올스타 게임 수요일 밤 무대에서 박지현과 전미령의 합동 무대가 펼쳐졌다. 노래 제목은 Ugly Love, 사랑의 상처와 집착, 그리고 끝내 놓지 못하는 인간의 복잡한 감정을 담은 곡이었다. 그러나 충격적인 장면은 음악보다도 무대 위의 행동에서 터져나왔다. 박지현이 전미령의 손을 살며시 잡고 노래를 이어간 것이다. 마치 오래된 연인처럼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부른 그 순간, 스튜디오는 숨조차 멎을 듯한 긴장감에 휩싸였다. 무대가 끝난 직후 전미령은 스튜디오를 뒤흔드는 파격적인 멘트를 남겼다. 나는 수십 년 동안 수많은 가수와 함께 무대에 섰지만 이런 감정은 처음 느껴본다. 박지현은 노래만 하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을 흔들었다. 이 발언은 현장에 있던 모든 출연자와 팬들을 얼어붙게 만들었다. 엠씨 붐은 순간 말을 잇지 못했고 정서주, 배아현, 안성훈, 오유진, 김나영, 김희재 등 출연진들도 눈이 휘둥그레진 채 서로를 바라봤다. 방송 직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는 순식간에 박지현, 전미령 로맨스설로 들끓었다. 손을 잡은 순간 진짜 연인 같았다. 전미령의 눈빛이 흔들렸다. 박지현의 치명적인 매력은 대체 어디까지인가? Ugly Love가 아니라 Sweet Love였다. 특히 엔도르핀, 박지현 팬덤은 충격과 설렘이 교차하는 반응을 보였다. 한 팬은 솔직히 질투나지만 저 장면은 너무 아름다워서 눈물이 났다 고 고백했다. 심리학적으로 보면 이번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선 집단적 감정 해방의 순간이었다. 사랑과 집착, 상처와 치유가 교차하는 가사 위에 박지현과 전미령은 손을 맞잡으며 인간 내면의 원초적인 욕망과 갈망을 드러냈다. 시청자들은 이를 통해 마치 자신이 억눌러왔던 감정을 대신 경험한 듯한 대리만족을 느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인간 감정을 무대 위에서 살아 움직이게 만드는 심리 연출가다. 방송이 끝난 뒤에도 여진은 이어졌다. 유튜브 클립은 하루 만에 수십만 조회수를 돌파했고 포털 실시간 검색어에는 박지현 전미령 손잡다, Ugly Love 무대가 동시에 상위권에 올랐다. 음악평론가들은 이번 무대를 두고 트롯이 단순한 오락이 아닌 드라마적 서사로 확장되는 순간이었다 고 평했다. 박지현과 전미령이 만들어낸 Ugly Love 충격 무대는 단순한 합창이 아니었다. 그것은 인간 심리의 금기를 건드린 사건이었고 팬덤과 업계를 뒤흔든 감정의 지진이었다. 지금 분명한 사실은 하나다. 박지현은 이미 차세대 트롯 왕자가 아니라 한국 대중음악계의 심리적 아이콘으로 부상하고 있다. 무대가 끝났지만 팬심과 업계는 아직도 흔들리고 있다. 방송이 끝난 후 대기실 복도에서 포착된 짧은 순간은 또 한 번 팬들을 충격에 빠뜨렸다.
박지현이 전미령에게 직접 물을 건네며 오늘 정말 감사했습니다 라고 말하자 전미령은 잠시 말을 잇지 못한 채 눈시울을 붉혔다. 이 장면이 관계자들의 휴대폰 카메라에 포착되어 온라인에 퍼지자 저건 무대 연출을 넘어 진심이라는 반응이 쏟아졌다. 방송 종료 직후 진행된 비하인드 인터뷰에서 출연진들은 속마음을 숨기지 않았다. 김희재, 솔직히 말하면 저도 심장이 두근거렸다. 가수임에도 불구하고 무대에 몰입하다가 울컥했다. 오유진, 전미령 선배님의 표정을 보는 순간 감히 연기라 생각할 수 없었다. 진짜였다. 엠씨 붐, 방송 이십 년 하면서 이런 장면은 처음이다. 스튜디오가 숨을 멈췄다. 관계자들의 이런 발언은 팬들의 상상력을 더욱 자극하며 무대를 전설로 만들고 있다. 무대 다음 날 주요 포털 사이트와 커뮤니티에는 수많은 게시글과 패러디가 쏟아졌다. 박지현, 손 한번 잡았을 뿐인데 세상이 뒤집혔다. Ugly Love? 아니, 뷰티풀 스캔들, 전미령의 고백, 박지현의 마법. 심지어 일부 네티즌들은 두 사람의 무대를 짧게 편집한 fan-made 뮤직비디오를 만들어 업로드했고 하루 만에 수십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박지현 전미령 신드롬을 입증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금단의 감정을 동경하고 그것이 무대 위에서 현실처럼 펼쳐졌을 때 강렬한 충격을 받는다는 것이다. 박지현은 무대를 통해 관객이 감히 입 밖에 내지 못했던 감정을 대리 경험하게 했고 전미령은 솔직한 멘트로 그 금기를 깨뜨렸다. 이는 팬들에게 쾌락과 혼란이 동시에 폭발하는 심리적 카타르시스를 안겼다.